양도가 적정한지 여부도 좀 수색을 통해서 확인을, 수색과 그 지문
괜찮고요.
대구지방국세청 나왔습니다.
아, 국세청이요? 요거는 지금 저희 이 부 장사 거스름돈이고요.
예.
네, 요거는. 네.
아, 그겁니까?
문정 저 이전에
금고 금고 좀 열어주소. 맞지요? 돼 있지요?
예, 위임장 등록은 이백이십 명이 맞는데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고 근정다리 쪽에 실제로 있는 건 가입대가 있는 건 열두 명이 다예요.
어쨌든 그, 그 사람이 무슨 목적으로 전화했는지는 모르겠지만
내가 다 인계네.
스물세 개. 스물세 개요.
이백.
팔십오.
차 번호 몇 번이죠?
집이 주민등록상으로 여기 안 돼 있으시던데.
네, 저쪽에
왜, 왜 그래 놓으셨어요?
어, 아들 집이라 갖고 좀 그래요.
계신 지 꽤 오래됐던데.
네, 살았어요.
근데 뭐 한두 달도 아니고 그렇게 해놓으실 이유가 없다니까.
네.
근데 왜 그렇게 해놓으셨어요?
별다른 이유는 없습니다.
별다른 이유는 없으시고.
그 옆에 보면 초등학교
네.
남자 계신데.
뭐지?
네, 세금을 그 납부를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계속 안 내고 계셔가지고 저희들이 예, 나오게
잘해 가지를 안 해요, 돈이.
아, 돈이 네.
공장을 팔고 조금은 퇴직금 주고 하니까. 어, 이거 뭐 많이 들었네.
뭐 그래도 사장님 이래 큰 아파트에 저런 좋은 차 가지고 살고 계시잖아요.
아니 무슨 그런 소리 합니까? 이 사, 이런 살림살이가 이십 년, 삼십 년 된 거라 예. 식탁이 그때 삼십 년 된 거고 알아보면 차도 십 년 된 거고 지금 돈 주고 사고 산 게 아니잖아.
아니,
당신 참 사람 부연하게 하네.
차를 갖고 차를 그 벤츠 차를 벤츠 갖고 차를.
무지라고 그런 소리 하나. 당신 말 그래 하면 안 돼.
근데 있잖아요.
이 참
예, 예, 잠깐만요.
이쪽으로 오시소. 예. 어디 계십니까?
차에 갖고 왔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들어가시. 불 좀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. 가지고 때마다 하나씩 해준다고. 그런 걸 집사람이 다 놔둔 거야.
그러면은 우리 한번 볼게요. 예.
어, 출발은 열 시까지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.
감사해요.
계세요. 지금 개문하겠습니다.
올라오는 게 아니라서 그거 올라가면 안 올라오고.
최인종 일부러 내려놓으셨죠?
안 내려놨어요?
최인종 한번 눌러봐요, 밖에서.
안 내려놨어요.
혹시 맞으시죠? 네. 저희 그 세금 체납된 거 위장 그 주소 다 돼 있고 해서.
일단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. 이거 사장님 이거 저희 이렇게 하면 공무집행방해예요. 다 녹화되고 있잖아요. 빨리 좀 기다려보세요. 뭔가 보게.
오천만 원짜리.
오천만 원짜리 여기 있으시잖아요. 삼천육백만 원짜리랑.
아, 왜 그러셨어요?
돈이 없으시다면서요.
은행이나 이런 거는 회장 들어가면 되시는데.
저랑 동생.